그 전에 아크 시스템웍스 한국 지사님들 대한국어화 시대의 한국어화 감사합니다 하고 세리아 춘하게이가 1,000원 후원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저희야말로 감사드립니다.
그럼요, 그럼요. 한국어는 꼭 아크 시스템웍스 믿고 먹히는 GSW. <laughs> 자, 그러면 아크군들 소개해 주실까요? 먼저 아크군 1호부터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아크 1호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오호. 다음 아크군. 오늘은 4호, 2호죠? 아직 2호. 아크군 2호 소개해 주시죠.
욕입니다.
욕이라고요?
2호기입니다.
<laughs> 욕입니다. 그래서 깜짝 놀랐네요.
저도 방금 잠깐 조금, 네, 깜짝 놀랐습니다.
<laughs> 어떤 욕일까?
욕입니다 라고 들려가지고, 네네.
죄송합니다. 제가 딕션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 다음 아크 4호기.